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연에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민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이거 랜덤 박스에서 정말 오랜만에 만나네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뭐 한 달 만인가? 야, 이거 다시 보지, 보지 않기로 했, 아, 이게 아니라, 예.
아,
아, 아, 아, 아, 저, 이 신성한 왕위의 자리에 오랜만에 올라왔거늘, 감히 여기로 올라오다 하다니.
예, 예, 아, 아, 예.
오늘 이기고 나서 올라오도록, 자식.
아유, 죄송합니다.
자, 일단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만족합니다.
오늘도 역시 돌아온 원피스 랜덤 박스 배틀! 오늘의 행운왕, 행운의 배틀로 과연 누가 압성을 가고, 아, 가지게 될 것인가? 오늘 혹시 쓰고 싶은 캐릭터 있나요?
아유.
마음속으로 정해둔 캐릭터가?
아, 있긴 한데, 아, 하게 해드릴 겁니까?
아니요?
아, 알겠습니다.
저보다 행운이 더 높으셔야죠. 네.
아, 그렇죠. 제가 지금 근데 주목하고 있는 캐릭은 검은 수염입니다.
아! 네. 검은 수염?
네.
어, 그렇다면 뭐, 살짝 저도 지금 한 세 가지 정도 정했는데, 그것을 꺼내야겠구만.
네. 네.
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그리고, 예, 아프리카TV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디서 찾는지 아세요?
오케이. 아니요, 몰라요.
와, 진짜 생각 없이 오네.
아, 저 알아요, 저 알아요, 저 알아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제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딘데요?
<coughs> 아, 거기에요? <laughs>
와, 재민님.
예, 예, 예. 예.
여기 맞는데. 개나, 개나.
<laughs>
<laughs> 심리전 지렸고요.
아, 네, 이제 낚시, 낚시 못해.
역시 여러분들 지난주에 했던데 밟으면은 얘가 알아서 까먹거든요. 영상이 안 올라있기 때문에 이미.
에, 에.
나와 한번 여기서 나오세요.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보여요?
자, 일단은 오늘 신님이 없기 때문에 제가 지금 타이머를 켜놨습니다. 지금 오 초 뒤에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음.
사, 삼, 이, 일. 아!
아, 내 거다, 내 거. 뭐야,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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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와져 있어요, 이거?
아, 나눠져 있어. 가져가기 개불편해 진짜.
아니, 와, 이거 누가 숨겨놨어요, 이거.
와, 인, 인성이 어떻게 돼 있네.
아, 진짜, 와.
야, 잠깐만, 진짜 이거, 이거 어떻게 가져가라고 이렇게 해놨어?
와.
와, 일일이 눌러야 돼.
와, 이거 진짜, 이거 너무, 너무했다.
이거 심각하다.
와.
와, 오버 오버.
이거 누가 숨겼어요, 사인님? 말해주세요. 제가 대신 정신교육 시키겠습니다.
<laughs> 나눠먹기 신공 지렸네.
아니, 이거, 이거 뭐야.
와, 근데 진짜 가져가기 너무 힘들어. 클릭을 계속해야 돼.
그러니까요.
야, 오늘 다이아몬드 여러분들 개수대로 클릭한 횟수가 나오겠는데? 오, 잠깐만, 금상, 금상자다.
에이, 설마 근데, 아, 잠깐만.
금상자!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아!
나눠줬어!
<laughs>
아니! <laughs> 저건 안 나눠져 있어. 왜? 오, 다이아다!
뭐야!
다이아다! 다이아다!
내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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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야! 야, 이 개다리야!
어찌요?
<laughs> 여기 뭔가 있을 거야, 분명히.
아, 음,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 음.
아, 잠깐만. 오케이.
왜요, 왜, 왜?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뭐 좋은 거 있으면 말해주세요. 제가 다 먹어드리겠습니다. 오, 황금사과도 들어있네, 여기.
아래. 어, 여기도 황금사과다.
아, 아, 가만히 있는 줄.
어, 여기도 황금사과다.
어?
이거 내가 볼 때는 음식 넣는 사람들 귀찮아가지고 여기다가 몰아놨네.
뭐요? 어디?
<laughs> 여기에 다 있어.
사장님!
왜 그러시죠?
<laughs> 왜 이걸 안 보시고 가십니까?
왜요?
여기 금상자 있는데요?
아, 이분 이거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laughs> 아이고.
하, 하, 다이아몬드 나머지 하나 상자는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찾아서 제가 먹을 겁니다. 아,
분명히 이런 데 있을 거란 말이죠. 아, 여기 있다!
아, 안 돼.
항상 이런 뒤 천막에 가려있다는 거.
아, 걱정 마. 내가 다이아 더 많이 있을 거야. 내가 더 많을 거야.
몇 개 있습니까? 저 지금 이제 세 세트.
저도 세 세트입니다.
어라라. 어, 이거 이거
어러러러러. 괜찮아, 괜찮아. 내가 더 마, 많아질 거야, 점점.
재민이가 나보다 운이 많을 리가 없는데
에이, 제가 운하면은 저 아니겠습니까? 예, 행운의 소유자 재민이 아니겠습니까?
대체 무슨 근거로 그런 나오는 거죠?
<laughs>
그런 것이?
묵은 겁니다. 네. <laughs>
역시 카모니가 널 싫어하는 이유가 있어.
예? 카무님 절 싫어한다고요?
당연하죠.
아닙니다. 절 사랑합니다, 카무님은. 아.
현장에 나가있는 카모니한테 통화를 걸고 싶지만 녹화라서 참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여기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화장실 안에도 있지 않을까요?
아,
아 잠깐만, 아 진짜 이거 하나로 나누는 거 진짜 어떤 인성 파괴자가 넣는지.
아,
오, 진짜 있어! 오!
안 돼! 아, 진짜 오바예요!
와, 근데 누가 넣는지 모르겠지만은 진짜 숨기기 귀찮다고 드래그 마우스 찍찍찍 끄는 다음에, 와, 처음에 너가 처음에 넣을 때부터 잘 넣었으면 됐을 텐데.
그러니까요, 여섯 개씩 나눠서 넣기 싫어가지고 귀찮아서. 와.
아, 이거 이거 불편해가지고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 이거, 문제 있구만.
오, 여기도 상자가. 재민이가 숨겼나?
아, 네, 저는 요즘 안 숨겼습니다.
어, 잠깐만, 그렇고 보니까 어, 아, 재민님 이러지 맙시다.
아, 다이! 다이아.
어, 이거 봐, 이거 재민님이 숨겼네요, 여러분들. 딱, 딱 걸렸어요.
아니, 아니, 제가 다이아를 주었는데, 아, 뭐, 이거.
야, 야, 부정하지 말자. 무슨, 야, 이게 무슨, 야, 네가 어떻게 다이아몬드 상자를 두 개를 찾아?
예? 저 이 맵 오랜만에 들어가지고 어딘지도 모르는데 그러시니까.
와, 시침이 뚝 떼네.
아, 진짜.
내가 지금 누가 이 맵을 숨겼는지 몰라서 지금 내가 하는 거지만은 진짜 네가 숨긴 거 아니야?
아이, 전, 저는, 저는 여섯 개 뭉쳐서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 해요, 저는. 네.
하고 나서 알고 보니까 너였고.
아! 왜 그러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면은 제가 그냥 오늘 쉽게 이겨버릴 겁니다.
아, 이기시던가.
아, 진짜.
왜 다이아 몇 개 있으십니까?
저 지금 여섯 세트예요.
와, 나보다 많아. 이거 봐, 여러분들.
에?
이 저런 간사한 파들 때문에 노력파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아.
뭐라고요? 저도 노력해가지고 먹은 거예요.
<laughs> 아, 잠깐만. 아, 상자 더 없나? 아, 진짜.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근데 이거 누르는데 이거 왜 이리 불편하냐, 다이아 이거 철상자.
아까, 아까 이 분이었으니까 어, 오십 초 정도 남았습니다. 사 분 정도에 제가 지금 시간 세고 있으니까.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와, 재민님 주작 잘 받고요. 아.
아, 주, 주작, 주작이라 하지 마세요. 진짜 그러면 시청자분들 믿어가지고 나한테 야, 재민님 주작이네, 완전 노잼 이런다고요.
<laughs> 원래 이 일 인칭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항상 그러지 않습니까? 저 싫은 짓, 저 싫은 짓 당하면은, 예, 빽빽 되는 거고, 예, 제가 좋으면은 계속 좋은 거고요.
아이, 사장님, 제가 제가 반세 드리겠습니다. 저 좀 착하게 보이게 해주십시오.
싫어요. 님이 숨겼잖아요. 아!
아, 아, 아.
어, 잠깐만, 어디 갔어 이거. 어, 내 부금.
에, 분하구만. 분해 분해.
자, 일단 십 초 남았습니다. 들어오세요.
그래, 저도 이제 뭐 다 했습니다.
들어오세요 빨리. 아, 이분 이거 이제 부정행위까지 하시려고.
알겠어.
아!
<laughs> 그러지 마세요.
<laughs>
아, 이번에 또 이것 때문에 이거 댓글 달리는지 아닌가 이거? <laughs>
깔깔깔. 아, 자, 일단 우선순위를 가려보도록 하죠. 다이아 몇 세트? 몇 세트입니까? 저 여섯 세트.
저 일곱 세트요.
아, 졌네, 졌어. 자, 그러면은 먼저 먼저 고르세요.
아, 뭐 이거 가지세요.
제가 뭐 이런 거 가지란다고 당연히 가지죠.
<laughs>
자, 뭐 고르실 겁니까? 검은 수염 진짜 할 거예요?
예, 검수할 겁니다.
하, 이분 이거 여러분들 이거 참교육 해야 되겠네.
그것도 이 년 후죠.
이 설마 구라구라놈 지진 흔들흔들 열매를 먹은 상태에서의 흰, 저 검은 수염을 하겠다고요?
<laughs> 그렇죠. 네.
아니, 이런 밸런스 따윈 없다 이건가. 오케이.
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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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난번에 램박에서 카이도 대 흰수염이 떴었죠.
아,
그런데 오늘도 이거 상황대전 한번 가야겠네. 지금 안, 안 나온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예, 빠글머리 말고요. 예. 저 오늘 붉은 머리 샹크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좀 무섭구만. 이거 무서워.
아, 근데 뭐 당연히 상성적으로는 여러분들 샹크스가 밀릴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예, 어쩔 수 없이 저는 이 상황 매치를 성사시키기 위해 이걸 골랐습니다.
그거 좀 인정합니다.
일단 능력해만 당연히 할 거니까 해방기술로 가져갈게요.
능력해봐. 빰빰빰빰빰빰빰.
아, 여기 그게 없네요.
뭐요?
샹크스는 이게 이제 중재가 사라지고 저 뭐야 어 패기가 하나 더 어, 추가됐습니다.
음,
원래 중재도 패기로 이제 넣어준 거라서. 그 다음에 저한테는 이제 저항이 들어오게 되죠. 샹크스의 이제 특, 특수한 이제 사황의 패기라 해가지고 몸이 단단단단해집니다.
그렇지요.
딴딴단단 처리죠.
단단단단.
<clears throat> 자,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는 검은수염. 나는 완전 세지. 아, 아, 아.
검, 검은 수염 흉내 한번 내보십시오.
제, 아, 내가 어둠어둠 열매를 뺏어갔지. 아하하하.
어, 근데 개똑같다.
어, 똑같아요?
역시 악역은 달라.
아!
아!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뭔가 안 좋은 것 같잖아.
안 돼.
<laughs>
안 좋으신 분 맞아요. 아!
아니, 그러지 마세요.
하하하하.
아유, 갑바 두 셋이나 살까?
아! 아니, 이분 이거, 어허.
아, 뭐 갑바 두 셋 괜찮지 않나?
와. 오케이. 어, 잠깐만, 나 해방 못했어.
어?
나 해방을 못 샀어, 모르고. 나,
아, 몇 개 필요해요. 제가 좀 불쌍하니까 몇 개.
아, 고기를 대신 사십시오, 저한테. 사, 사십세 개만, 아, 사십네 개만 주십시오.
아, 몇 개요?
그러면은 고기 네 개 드릴게요.
아, 아, 제가 손해 아닙니까?
아, 네 개는 서비스죠, 서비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한번 드리지 뭐. 아, 여기
오, 오, 진짜 좋네. 아, 잠깐만.
여러분들 저 완전 착하다고 댓글 남겨주세요.
야야, 해방권이 알고, 아, 마, 해방권 그러고 보니까 두 세트였어. 한 세트 더 주세요.
수고하세요.
아, 고기, 오케이, 여섯 개 더 드림.
아하하, 내, 내 돈.
돈이 없어서 그래요. 돈이 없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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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주세요.
아, 이거 선입금을 위주로 받으시네. 다이아 상자 많이 얻으셨잖아요. 내가 봤을 때는 오늘 돈독하게 가져왔을 것 같은데.
아, 네 개 서비스입니다. 아, 네 개 서비스 좋지 않습니까?
자, 이거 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음, 이 정도 아이템이면 하지마.
음. 자, 일단 저항 포션을 가져가도록 하죠.
음, 좋구만. 아, 뭐 이 정도면 뭐 깔끔한 준비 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없잖아 있는 경향이 없잖아 있구만. 음, 좋아.
자, 저항 버프, 그 다음에 비능력자 가겠습니다.
음, 비능력자 누르고.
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너를 어 일단 우리의 배틀은 어디야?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어딘가. 나는 어디든 상관이 없다. 나는 검은수염이지.
엔이에스 로비에서 맞짱 뜨자. 이거 세계 정부가 보는 아래에서 한번 싸워봐야겠구만.
알겠다. 뭐 여기 이제 뒤집어지는 거 아닌가 그러면.
뭐 일대가 무너지는 건 당연하지.
음,
자, 일단 여러분들 일 라운드는 엔이에스 로비 정의의 문에서 한번 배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검은 수염 대 샹크스. 과연 현 상황 최강의 뭐야, 뭐라 해야 되지? 신인? 야, 샹크스도 보면 약간 이제 아직 젊거든요, 상황 중에서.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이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 이 검은 수염이 아마 늙어, 어릴 때 보면은 샹크스가 눈에 상처 있는 어, 상처도 검은 수염이 했다고 하죠.
맞아요, 제가 냈습니다. <laughs>
아니, 저분 근자감이 지리시는구만. 자, 일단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 라운드 갑니다. 쓰리, 투, 원, 스타트! 참격! 참격!
에이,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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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어.
어, 달려, 달려, 달려.
아! 어!
예!
검업! 어!
오, 이거 이러면은 곤란해요.
어, 잡아줘!
오, 어디, 오,
어, 이거, 이거 위험해요. 이거 게임이 상당히 노잼으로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아, 어우, 뭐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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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어, 어, 쓰지 마. 나이스. 이 비능력자 멍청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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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오, 아, 아, 그러다가 후회할 짓을 하시는 것이다.
하, 참격! 검업! 어, 형님, 이거, 이거.
아,
야!
야, 너는 나한테 검술까지 줬단 말이지.
오!
아, 그렇게 까불면 안 된단 말이야.
오, 무섭구만. 참격, 참격! 어! 오! 낙댐방지! 오, 나이스.
이 마을 다 부서져도 상관없나?
어, 이 마을은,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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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라라라.
제 마을의 성지가 아닙니다. 여기는, 여기 세계 정부의 관할이기 때문에 저한테 상관없죠.
아, 그런가? 에이, 그러면 뭐 다 부셔버리지 뭐.
어디 갔어? 보이지가 않잖아.
보이지 않아 내 몸도 보이지 않아.
와, 또 끌었어. 와, 이거 진짜, 이거 상, 상당히 아까 욕먹기 싫으시다면서. <laughs> 화면은, 화면은 거의 일 분째 가리고 계시네.
아, 자, 에, 안녕하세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아, 어, 부탁합니다.
어디 갔어? 보이지가 않아. 여기 있구만.
아니, 잘 찾아보세요. 그러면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야, 여기 있다 이놈아.
시마유라셰.
어디 갔어?
어!
어? 물에 떨어졌나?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일로와. 딱 걸렸죠.
아, 아니. <laughs>
너 엔더진주 안 사왔니 혹시?
아이, 아이, 여기로 나갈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어, 뭐야? 와, 이런 게 어딨어? 와, 어떻게 뚫었냐?
아, 이것도 지능적 플레이 아니겠습니까?
야!
야!
죽어버려!
야, 끌어서 때려버리기! 오, 야, 내가 내가 가부!
어!
아!
어! 어!
어, 어, 어. 음, 역시 세구만!
어디 갔어?
샹크스다워.
오!
시마이라시.
어디 갔어? 거맙! 아, 아, 아.
가시! 오, 아프지, 아프지! 아플 거야!
아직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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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플 거란 말이지! 아, 근데 내가 검수한테 두드려 맞으니까 내가 까빠가 두드려 맞는 것 같다?
어디 갔어?
기분 탓이라고 생각하고 싶어.
죽어!
깜짝이야!
와! 이걸! 어,
이걸 이렇게 잡아버리는 거다! 시마이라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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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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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라!
나 검으로 안 때려. 죽어! 검압! 어. 아, 야,
연속으로 두두 때리기! 나도 검수를 참 잘한단 말이지!
따세! 오, 잠깐만, 뭐야?
어.
검압 어디 갔어?
예!
오!
도망가라! 도망가지 마라! 음, 음, 일로 와라! 일로! 일로 와라!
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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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안 갈 거야.
참격! 참격!
이게 바로 지능적 플레이 아닌가. 카운터야!
나이스, 안 맞았다! 오!
어우! 시마이라시! 물론 들어가기 싫어! 물론 들어가기 싫어!
들어가, 그냥! 이 멍청아!
싫어! 싫다고! 싫단 말이야! 싫단 말! 그래, 골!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 블랙홀이야! 죽어버려!
안돼!
어, 네! 오, 오! 일로와! 일로와!
어, 안 갈 거야! 안 갈 거라고!
일로와.
어, 피했다!
검압!
오지 마! 오지 말라 했다! 오지 말라 했다!
아! 어! 오!
어디서 오고 난리야. 아, 뭐 여유있게 고기 좀 짝짝 먹어볼까나?
와!
아, 맛있구만.
야, 이 졸렬 수염아. 와! 이걸 또 노잼사!
<laughs> 야, 나 여기 딱 떨어지는 것인지 몰라.
와!
아, 뭐 그래도 이긴 건 이긴 거지 않습니까, 사인님? 인정하십니까?
올라왔는데요?
아, 잠깐만, 예상 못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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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오! 오! 오!
씨발야지!
오!
이, 야!
어디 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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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세! 일로와! 뭐 하는 거야?
다시!
나이스! 정의는 승리한다! 정의구야! 어, 어. 자네 채팅도 안 보나? 너한테 티피를 탔는데. 여러분들 이 땅에 떨어졌을 때 티피로, 예, 빠르게 올라오는 거 옛날 배틀 때 럭키레이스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가능합니다. 빠른 순발력으로 살 수는 있어요.
아, 나도 몰랐어.
이래서 말을 아껴야 되는 거야, 재민군.
순간 조용했을 때 좀 무섭긴 했다. 아.
잠깐만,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야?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일로 와라. 여기인가? 음, 여기. 음, 여기 맞아.
아, 이거 질 뻔했는데. 방심의, 여, 방심이 역시 승패를 가린다는 말이 사실이구만.
에, 그거 좀 인정하는군. 음, 아, 알아라.
아, 근데 이게 먹을 걸 많이 먹어서 이제 어떡하나? 아, 이거.
아, 나는 갑바가 좀 많이 부서졌다네. 아,
자, 일단 그러면 다음 전장으로 가서 대기하도록 하지.
오케이, 오케이. 아, 대기하고 있으세요.
자, 두 번, 어, 두 번째 전장은 어디로 갈 텐가?
음, 어디가 좋을까요? 좀 뻥 뚫린 데가 저한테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는 별로거든요?
하늘섬 어떻게?
아니, 이분, 오케이. 한번 맞춰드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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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검은 수염 본인이 원하는 하늘섬으로 왔습니다.
어, 스위칭을 하고 계세요.
자, 전 미리 와있고요. 어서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빨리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이 라운드 하늘섬에서 펼쳐지는 상황 간의 대결. 과연. 아, 근데 진짜 와, 카부토 하리는 진짜, 아, 언제 맞아도 너무 아파요.
아,
아까 마지막에 보셨지만 여러분들 세 줄이 깎였습니다. 와,
이게 재민이 아닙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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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하.
이씨. 요즘 능력발의 진수가 뭔지 제대로 보여주고 있다. 어?
<laughs> 그러지 마세요.
<laughs> 자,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어, 이제
갑니다. 쓰리, 투, 원. 갑니다. 덤벼라, 이 자식아.
덤비라고 덤비라 했지. 거기가 말한 것이요. 어, 아, 잠깐만, 피가 두 칸 깎여.
어, 맞았다. 나이스.
잠깐만, 이러면 안 되는데.
오오오, 와!
이야, 어,
어, 셔카! 걸렸어.
거기도 걸린 거 아닌가? 안 걸렸나? 안 걸렸나? 그 자네?
어, 갑옷 안 갈아입었나, 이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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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후, 나이스! 본인. 뭐야, 잘 가세요! <laughs> 뭐하세요, <laughs> 이분. 야, 왜 티피 안 탔냐?
티피 하나 했는데 티피, 티피 보스 같은 거 떴어요.
<laughs> 여러분들, 이게 바로 경력의 차이인가요? 엄청나네요. 불쌍하도다, 불쌍해. 어? 역시 안된다, 안돼. 너가 무력은 높아졌을지언정 아직 두뇌 플레이에서 많이 딸리는구나.
아, 알아라.
아, 오케이. 일단 이 라운드는 좀 식상했으니까 삼 라운드 때라도 갑옷 갈아입고 정식으로 잘 배틀해보도록.
아, 알겠습니다. 아, 가고 갈아입고.
자, 일단 뭐 가끔은 이런 날이 있는 거죠. 네.
음.
뭐 저럴 때가 마-, 흔하진 않지만, 네, 종종 나올 때마다 시, 시전자 본인도 어이가 없곤 합니다.
<laughs> 아하하. 아, 저도 마음이 아팠어요, 좀.
<clears throat>
아, 아, 이렇게 마음이 아픈 적은 처음입니다.
역시 전투장으로 한번 가야겠구만.
오케이, 갑시다.
와라. 드레스로자로 초대하겠다.
아, 제가, 제가 고기를 너무 많이 아낀 것 같습니다.
몇 개 있냐?
열여섯 개.
그러면은 어, 승, 치열한 승부를 위해서 나눠줘. 아, 뻥이야 뻥이야.
아, 아, 뭐, 좀,
아, 없어도 이겨 너.
아, 그, 그렇게 말하면은 내가, 나, 이렇게 치면은 나 이제 시청자가 막, 에이, 재민님 고기도 만드시면서 왜 지고 난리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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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야, 좀만 더 가져가 니가.
이런다고요. 아, 알겠어요.
그냥 이런 거 없애버리자.
야!
아!
진다며!
<laughs> 먹, 먹지 않았어 근데?
<laughs>
안 먹었나?
아이, 못 먹었어요.
이러고 먹은 거 아니야?
아, 진짜 못 먹었어요. 사람 말을 안 믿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자, 바로 삼 라운드 가보도록 합시다. 이 라운드에 허망함은 좀 없어졌으면 좋겠군요.
아, 마이님, 좀만 기다려주시죠.
아, 설마 스위칭 안 하고 오셨지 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와, 이걸 긴장감을 박살내버리네. 와, 여러분들 제가 대신해서 사과드립니다.
아닙니다. 좀 멋지게 등장하기 위해서. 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아,
웅장한 브금 하나 부탁드립니다, 사인님.
웅장한 부금이요? 어떤 부금이죠?
어, 좀 웅장한 거, 좀 뭔가 까리해가지고 제, 어, 이 검은 수염의 위험이 느껴지는 그런 거.
웅장한 부금이? 좋아.
어, 안녕하신가. 나는 검은 수염이요. 어, 오케이, 좋아.
<laughs> 갑자기 할아버지가 되죠 다시?
<laughs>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자, 바로 가보도록 하죠. 쓰리, 투, 원, 스타트! 이 자식
샹크스, 너는 너무 까불고 다녔어. 이제는 죽을 때가 됐단 말이지.
이봐, 네가 나의 어? 귀여운 동생 자식 루
동생, 동생만 논하지 마라. 동생을 논할 거면은
루피에 감히 어? 친형 자식 건드려? 내가 그때 너 가서 안 때린 걸 다행으로 여겨라!
나 지금 진 건가?
따따따. 오, 무서워.
야!
오. 오케이.
너 지금 나한테 모욕감을 줬어. 그리고 나한테 목욕값도 줬지.
오지마!
야!
아! 어.
어, 목욕값을 주니 감사하고.
아, 내가 못하리라니! 대충 예상을 했단 말.
으아, 끌어버리기.
고마워! 어.
어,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샹크스.
아! 아!
죽을 것이다.
아!
야, 일로 와라.
점령!
일어나라, 물에.
아!
시마이라셰.
어디 갔어? 안 보여.
오.
가시!
아, 아파요.
아, 거기 아픈가?
아, 안돼!
그러면 올려 죽겠어!
안돼! 또 빠졌잖아, 이 바보야.
다시 들어가서
참격! 참격! 검압!
정빵을 맞춰주지! 카운터리!
저항!
아, 알아라? 네.
물에 빠져! 물에 빠져, 이놈아! 물에 빠져! 어?
오지 마세요.
일로!
마세요.
안돼!
<laughs>
오, 나이스! 오! 검압으로 공중부양을. 아!
가시!
일로 와! 검은 수염!
가시!
너의! 너의 상황의 자리는 너무나도! 아! 거짓된, 아! 이 해적답지 않는 녀석!
어쩔 수 없다 이런 아니 샹크스, 어쩔 수 없었던 일이다 그거는.
해적계에도!
좀 이해해 주지 말란다.
해적계에도 상도덕이라는 게 있지, 이놈아! 어. 어디 갔어? 감히 처리 규칙인 오야지를? 예.
가시!
와, 네! 오!
너무 수염 능, 에이, 흰 수염 능력 내가 잘 먹고 있다고. 아, 잘 활용하고 있어.
어. 아! 오, 도망가!
너희 걱정은 하지 마.
오! 어.
일로 오지?
아! 어.
거기 가서 뭐하게? 어?
야!
설거지하게?
야!
빨래하게?
자!
심부름하게?
아!
카운터리!
나이스! 막았다! 오! 오! 방어도 되는구만.
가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시마이라시!
안 돼! 너 같은 녀석에게 일 패도 용납할 수 없다!
예!
야!
예!
야!
예! 우, 둠칫 둠칫 예! 억지로 배웠지마.
참격, 참격! 오! 어.
억지로 배웠지마. 안돼!
나이스! 네! 재민아, 너무 승리해. 어, 뭐야? 어떻게 이겼지?
엔더 진주도 있.
와, 언제 가져왔어?
거기서 긴장을 놓치지 말란 말이야. 아, 아, 아. 하나 둘 셋.
아, 네, 제발!
찍어됐지?
제발, 제발!
찍어됐지? 카운터!
아! 어. 이봐, 자네. 우리 일단 얘기를 그만 나눠. 아! 일단 도망가자. 어.
뭔 이야기를 나눠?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 죄송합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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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라고 할 줄 알았냐? 이제 시작이다. 승부다다!
야! 아니 아니 뭐야 뭐야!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예!
와! 다다다다다다!
마이러시 안 먹겠다.
오! 다다다다다!
안돼!
아! 뭐야?
사장님, 일로 오지 마세요.
나이스! 맞춰서 참격 맞추고 다다다다 돌려깎기!
블랙홀!
안돼!
조금의 시간을 주라고. 고기는 냠냠 척척하겠어.
이봐, 이럴 것까지는 없잖아.
쓰리, 투, 원, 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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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어. 오, 참격! 참격! 오, 어,
엔더샷인데! 안 맞았다! 안 맞았다! 시마이러시!
아, 야, 야, 야,
가시! 거기! 아, 샹크스 검수로 세지마. 나한테는 안 된단 말이지. 어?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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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된다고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안 된다고 말하면 안 되는 거라고 했지 내가. 카운터리!
어,
가시! 시마이러시!
후, 어, 어, 뭐야, 야, 저항 뭐로 너한테까지 뿌렸어.
아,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이봐, 우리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왜? 이렇게 해야지 이길 수 있는 거 아니겠어?
우! 우!
가토리!
와! 그만 돌아가, 이 자식아!
잠깐만.
너가 있을 곳이 아니야, 여기는.
아, 알아라. 마지가 아, 난다대요. 아, 어, 좋았어. 어, 갑바가 왜 이리? 아, 이거 너무 아, 힘든데. 잠깐만. 어, 이거 앞이 안 보여. 그렇지, 이제 보이는.
어, 뭐야? 오!
아, 자꾸 맞아.
오, 다행이다. 날아오르라 비상이. 어. 아!
아, 좋아.
안 돼!
어, 좋았어, 좋았어, 되게 좋았어, 되게 좋았어. 정말.
하오쇼크야! 나는 패기의 달인이다, 이놈아!
맞아, 맞아, 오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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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요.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진짜 착하게 생겨, 저 착하게 생겨.
이런 검은 수염 자식. 이게 너의 최후다, 이놈아. 아?
에, 샹크스.
아유, 이 자식 이거. 딱 보니까 이제, 어? 이 라운드에서 자기 죽을 거 알고 미리 죽어준 거구만.
아, 아, 뭐 그렇다고 해주지.
어, 그럼 승패를 이미 내가 이기는 걸, 자, 본인이 지는 걸로 승복을 했다는 말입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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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이야, 역시 검은 수염답습니다. 간사하기 짝이 없군요. 이봐, 붉은 머리, 붉은 머리 해적단에 오는 게 어때?
간사, 간사. 아, 아, 좀 땡기긴 하는구만.
<laughs> 그 블랙홀로 갑판 좀 닦아줘.
<laughs> 아, 그거를 할 거면 안 한다.
<laughs>
음, 안 해, 안 해.
자, 일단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원피스 랜덤박스 배틀 사황대전 샹크스 대 검은 수염 티치의 대결. 아, 이거 이거 야, 근데 솔직히 해서 이거 카부토아리가 야, 엄청 세요.
음,
근데 제가 갑옷을 세 세트를 샀다는 거에서 반전이 있었죠.
내 갑바를 한번 보시게나. 어.
전 갑옷을 세 세트 샀습니다.
내 갑바를, 갑바의 현황을 보시게나. 어, 두 개가 다 빨간색이죠. <laughs>
역시 저도 뭐 두 개는 다 빨강색이라서 역시 여러분들 검은, 야, 검술가를 상대할 때는 갑옷이 좀 많아야 된다.
아,
이거는 여러분들 당연한 겁니다. 예, 가, 예, 네, 뭐냐, 마인크래프트 내에서도 이 데미지가 높은 칼로 맞을수록 방어구의 내구도가 더 빨리 달기 때문에 이 원피스 배틀 특성상 어, 좀 더 많은 갑옷을 필요로 하는데, 뭐 이분이 밸런스 맞춘답시고 두 세트 산 것 같긴 한데 뭐 세 세트 샀어도 뭐 달라질 거 없어.
그렇지. 아,
음. 자, 일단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원피스 랜덤박스 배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아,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면서 저희만 다음 원피스 컨텐츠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는 수고하셨고요.
아, 아, 수고하셨어.
저희만 뿅.
뿅!
야.
아!